오늘 강의에서는 기존의 유방암 프로토콜에 대해서 사상의학적 견해를 밝혀보고 내가 사상의학적 체질 분류에 의해서 분류한 항암 방식이 유방암 치료에 있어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존 프로토콜을 저희 전 강의를 듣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유방암이 1기나 2기 초에서는 간단히 수술을 하고 나서 항암 치료를 하지만은 또 2기 말이나 3기부터는 선항암을 하고 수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 프로토콜, 1기 환자를 제외한 기존 프로토콜은 대부분 아드리아마이신하고 사이클로포스파미드, 이포스파미드라고 하는 약물도 쓰고 있습니다. 같은 겁니다. 하는 약물을 4차 정도 시행을 하고 수술 후건 전이건 또 이후에 택솔이라는 태음인한테 잘 듣는 약물을 4차 시행하고 그리고 방사선 치료와 더불어서 호르몬 수용체가 있는 경우에는 hormonal therapy를 합니다. 에스트로겐을 억제하기 위한 방법으로 프로게스테론과 유사한 성격을 갖고 있는 타목시펜이라는 약물, 이 약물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기존 프로토콜이었어요. 근데 최근에 많이 바뀌어가지고 hormonal therapy에서는 폐경 전에는 타목시펜, 폐경 이후에는 aromatase inhibitor라는 약물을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이 aromatase inhibitor도 에스트로겐을 억제하는 방법이고 타목시펜도 에스트로겐을 억제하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기전이 전혀 다르고 나중에 사상학적 설명을 하겠지만은 타목시펜은 태음인 약이에요. 태음인 약. 하지만 aromatase inhibitor는 소양인 약이에요. 양인들에게 사용될 수 있는 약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데 이거를 아마 기존의 타목시펜 시장이 뚫고 들어가는 방법으로 연구가 됐을 것 같아요. 제 예측이지만. 그래서 aromatase inhibitor들은 폐경 후에 사용하고 타목시펜은 폐경 전에 사용한다. 이런 사상 입장에서 볼 때는 황당한 그 논법으로 약물 선택을 지금 하게 한 거예요. 근데 aromatase inhibitor가 소양인에게 듣는데 소양인들은 인구 비례가 좀 적습니다. 태음이나 소음인보다. 우리가 aromatase inhibitor가 폐경 이후에 쓸 수 있다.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Aromatase inhibitor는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 팔다리가 쑤시고 온몸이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아파요. Aromatase inhibitor는 아로마타제 억제제가 있어요. 이거는 사상의학적인 논법으로 안드로겐이 에스트로겐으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이거는 오행상의 수기입니다. 소음성 에너지예요. 이 소음성 에너지를 화기, 소양성 에너지로 변경시켜 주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태극도를 얘기했습니다. 태극도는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 그래서 태양의 고도가 이게 동지겠죠, 동지. 동이라는 건 종자죠, 종자. 마치 끝난다. 양기가 끝나고 음기만 있다. 그러다가 다시 양이 시작해서 자라기 시작하고 음은 줄어들고 춘분.
그리고 이제 여름으로 넘어가죠. 양이 가장 긴, 다시 음이 들어오면서 추분, 나눌 분자겠죠. 그래서 이게 동양에서 말하는 모든 도의 근원입니다. 근원인데 여기에 사상이 나오는 거죠. 수기, 화기, 목기, 금기. 그래서 이 바로 북방의 기운인 수기, 안드로겐입니다. 장자에 보면은 북명, 그죠? 북쪽 바다, 북명에 곤이라는 거는 자, 물에 사는 것이죠. 물에 사는 것, 수충, 물고기. 물고기의 시작, 이 맞곤자입니다. 장남. 그러니까 음중의 음이에요. 음중의 음. 이 북명에 곤이라는 게 있는데 곤이 화해서 6개월을 날라서 대붕이 된다. 그래서 대붕, 붕새가 된다. 이 태극도를 장자가 비유한 거예요. 수가 화로 변하면서 6개월 동안 태양의 고도가 높아지면서 만물을 자라게 하고 온갖 변화가 일어난다. 그게 곤, 음중의 음이 지극히 작은 것이 양을 받아서 분열을 해서 펼쳐진다. 이 펼쳐지는 에너지가 바로 에스트로겐이에요. 그래서 에스트로겐은 뭘 하는 거냐? 성장을 시키는 거예요. 자궁 내막이 다 탈락된 다음에 우리가 자궁이라고 치면은, 자, 이게 내막이죠. 그 옆에 난소가 자라는 이게 있고, 그랬을 때 이 자궁 내막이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난소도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성장을 하고 자궁 크기도 에스트로겐에 의해 영향을 받아요. 유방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에스트로겐이 과잉으로 자궁의 문제, 유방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에스트로겐은 뭐냐면은, 자, 여기 간단히 제가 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우리 여성분들은 자, 1일부터 15일, 30일이에요. 이 기간은 에스트로겐 기간이고 이 기간은 프로게스테론 기간이에요. 그러면 이 월경이라는 거는 에스트로겐이 제로, 프로게스테론이 제로가 되면서 이 둘 다 혈관 확장제, 혈관을 열어주는 거야. 결국은 에스트로겐은 훨씬 더 열리고 프로게스테론은 살짝 줄어들어. 근데 임신이 안 되면, 임신이 되면은 프로게스테론이 유지가 되지만 임신이 안 되면 에스트로겐이 떨어지고 프로게스테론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자궁으로 가던 모든 혈관들이 다 닫히는 겁니다. 더 이상 혈관 공급이 안 돼. 그래서 이 자궁 내막이 썩어서 떨어지는 게 월경이죠. necrosis가 되는 게. 월경이 되고 나면은 이 에스트로겐 제로, 프로게스테론 제로는 뇌하수체를 건드려서 GnRH에서 여포 자극 호르몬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에스트로겐을 분비를 합니다. 그러면 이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다시 자궁에 가는 혈관이 열리면서 완전히 탈락됐던 자궁의 내막이 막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궁 내막을 성장시키는 그로스 호르몬이 바로 에스트로겐이에요. 프로게스테론은 뭐냐? 이제 충분히 자랐으니까 고만 자라고, 쉽게 말하면 꽃에서 사과를 만드는 게 에스트로겐이고, 사과가 다 자랐으니까 고만 자라고 사과 익혀라. 성숙 호르몬이에요. 푸른 사과를 빨간 사과로 만드는 이 프로게스테론이에요. 나중에 더 자세한 기전을 하겠지만 오늘은 제가 아로마타제를 설명하기 위한 방편으로 잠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로마타제는 안드로겐에서 에스트로겐으로 변화하는, 물고기가 새로 날아가 버리는 장자의 비유, 장주죠, 장주, 장자. 이거 태극도, 동양학문이 어떻게 응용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본 겁니다. 근데 이 방법, 이러한 식으로 아로마타제를 억제함으로써 더 이상 에스트로겐이 안 나오게 하는 방법. 이 방법은 소양인한테 태양인한테 해당돼요. 소음인 태음인은